자, 이번 특강의 주제는 어, 변수와 상수의 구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학생들한테 변수와 상수를 구분할 수 있느냐라고 말하면 나오는 대답이 있습니다. 자, 첫째, 변수는 문자다. 상수는 숫자다. 이런 질문이, 어, 이런 대답이 나와요. 질문을 해보면 요거 한 절반쯤 맞는 얘기입니다. 또 중학생들은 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변수는 변하는 수다. 그러면 상수는 당연히 변하지 않는 수다. 정해진 수다 이런 말이죠. 않는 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거 다 맞는 얘기일까요? 변수 상수의 구분을 딱 이렇게 해야 되는 걸까? 요거 조금씩 좀 부족한 답입니다. 점수를 주자면 한 칠십 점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대답이에요. 자, 오늘 변수와 상수의 구분을 여러분이 좀 정확하게 하기를 바랍니다. 어, 변수라는 거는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변수는 수가 아니다. 뭐라고? 변수는 수가 아니다. 뭐야, 수라고 되는데 뭐가 수가 아니야? 어, 수가 아니고 그 수를 담는 그릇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 개념이 덜 헷갈려요. 그릇인데 이 네모난 그 위가 뚫려 있는 그릇이에요. 이 그릇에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변수의 이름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X, 응? Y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숫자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수를 담는 그릇, 응? 수를 담는 그릇이다. 요것이 바로 어, 변수의 의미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변수는 문자로밖에 쓸 수가 없어요. 숫자가 어떻게 숫자를 담습니까? 요 상자의 이름을 문자가 아닌 숫자로 써버리면은 얘는 그 안에 다른 걸 담을 수가 없잖아요. 밖에 봐서 숫자가 딱 들어있는데 문자로 써놔야 이게 저것도 될 수 있고 이것도 될 수 있고 일부러 정해놓지 않는 거죠. 그래서 변수는 무조건 문자로 써야 됩니다. 그럼 변수는 문자고 뭐 상수는 숫자고 이게 맞네? 아니죠. 왜냐하면 상수는 말이죠. 이 안에 들어가는 어떤 숫자가 이게 상수인데 그게 꼭 숫자가 될 수도 있지만 이게 문자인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상수는 숫자 상수도 있고 문자 상수도 있는 겁니다. 숫자 상수는 당연히 뭘로 쓰겠어요? 숫자로 쓰죠. 아라비아 숫자. 응? 뭐 자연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분수도 있을 것이고 뭐 무리수도 있을 것이고 이런 건 다 숫자, 아라비아 숫자와 뭐 특별한 기호를 이용해서 어 우리가 쓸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의 세제곱이다. 이런 거 다 숫자거든요. 음.
자, 그럼 숫자 상수예요. 근데 문자 상수라는 게 뭐냐? A, B, C 이렇게 주로 영어 소문자 앞부분에 있는 것들을 많이 쓰는데 뭐 문제에 따라서 M, N, 뭐 P, Q 이런 것도 많이 씁니다. 저 뒤쪽에 있는 X, Y 이런 거는 변수의 이름으로 많이 쓰지 상수의 이름으로는 많이 잘 안 써요. 하지만 문제에 따라서 그 문제에서 X, Y가 상수고 A, B, C가 변수다 이렇게 정해버리면 우리가 그거에 따라줘야 됩니다. 즉 A, B, C는 뭐 그때는 숫자를 담는 그릇이 되는 거고 X, Y는 어떤 숫자이긴 한데 그게 지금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X가 삼이다 이거 하고 A가 삼이다 하는 거는 미묘하지만 좀 차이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건 X라는 변수 속에 삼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고요. 여기 삼이. 그 다음에 A equal 삼이라는 것은 A라는 상수가 곧 삼이라는 값과 완전히 똑같아서 변하지 않는다 얘는. 근데 X는 삼 빼고 다시 이를 집어넣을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함수라고 하는 게 있죠. 보통 이렇게 많이 쓰죠. F라는 이름을, 이름의 함수인데 걔는 X에 관한 함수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거 왜 씁니까? X라는 변수를 기준으로 하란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런 일 차 함수가 있다고 했을 때 여기는 분명히 상수가 아니라 변수가 와야 되는 거죠. 어, 만약에 이게 상수면 그냥 상수 함수가 되는 거지 일 차 함수라고 얘기 안 해요. 그럼 여기 이 변수에 우리가 어떤 특정한 값 하나만 딱 집어넣어야 됩니까? 아니죠. 우리가 이걸 어떻게 표현해요? X축, Y축 해가지고 어떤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뭐예요? X값이 여러 개가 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X가 영도 됐다가 일도 됐다가 이도 됐다가 그때 각각의 이 결과값이 우리가 에프엑스라는 함수값이고 그거를 y로 부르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어, 함수라는 거는 우리가 이 변수가 어떻게 변하는가, 변수에 어떤 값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를 다루는 그런 분야인 거죠. 자, 그럼 정리하자면 한마디로 짧게 표현해서 이렇습니다. 상수는 숫자다. 그런데 그것이 문자로 표현될 수도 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변수는 문자다. 그런데 숫자라기보다는, 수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수를 나타내는 문자라기보다는 수를 담는 그릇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똑같이 문자로 쓰더라도 어떤 경우엔 변수고 어떤 경우엔 상수인지 여러분이 어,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x에 관한 방정식, y에 관한 방정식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그게 바로 그 식에서 변수가 누구냐를 밝혀주는 거죠. 자, 이해되십니까? 그럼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상수는 결정되어 있다. 변수는 결정되어 있지 않은 것이다. 변수 속에 뭔가가 들어갔을 때 그 변수가 어떤 값으로 우리가 취급이 된다. 결정돼서 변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들어갈 수 있고 저것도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일 차 방정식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이다 라는 일 차 방정식이 있을 때 요것은 변수입니까? 상수입니까? 변수죠. 하지만 이 변수가 어떤 값이 들어갔을 때 요 식이 참이 되는가를 우리가 찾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방정식을 푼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했다고 해서 x가 이라는 상수다라는 표현은 잘못된 거죠. x에 이라는, x라는 변수에 이라는 값이 들어갔을 때 이게 참이 된다. 그걸 참이 되게 만든 x값들을 우리가 해집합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차 방정식 보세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다. 자, 이거의 해가 뭐가 되죠? 해집합이 일 또는 이가 되죠. 아니, 어떻게 x가 일도 됐다가 이도 됐다가 합니까? x라는 상자니까 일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이가 들어갈 수도 있다. 그리고 그때만 참이 된다. 삼이나 사나 오가 들어가면 참이 되지 않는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변수, 즉 x, y, z로 주로 나타내지는 이 변수를 우리가 숫자로 생각하지 말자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이해도를 점검하기 위해서 어, 간단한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이 파이라고 하는 거 있죠? 원주율입니다. 이거 변수입니까? 상수입니까? 당연히 상수죠. 이게 어떤 다른 숫자를 담을 수 있어요? 파이는 삼 점 일사일오구 어쩌고저쩌고 하는 하나의 무리수로 정해져 있잖아요. 단지 우리가 길게 쓸 수 없으니까 이런 문자를 사용하는 것 뿐이죠. 또 루트 오 마이너스 삼 나누기 칠 뭐 이렇게 좀 복잡한 숫자가 있다고 합시다. 이걸 우리가 a라고 뒀습니다. 이런 걸 치환이라고 하죠. 자, 치환된 이 문자는 상수입니까? 변수입니까? 당연히 얘도 상수죠. 왜? 이 값으로 정해져 있잖아요. 단지 문자로 나타낼 뿐이죠. 이걸 문제에서 가려놨든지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걸로 쓰든지 어쨌든 이건 상수입니다. 자, 개념 정리되십니까? 아, 이해 안 되는 부분은 선생님한테 꼭 질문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특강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